こんにシハ! Virtual 크리에이터 시하입니다. 미니클래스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자, 여러분, 실생활에서 빼놓아서는 안 될 두 가지가 있습니다. 혹시 뭔지 아시나요? 자, 오늘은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일본어로 어떻게 표현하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시간과 날짜인데요. 이제 몇 년, 몇 월, 며칠, 몇 시, 몇 분, 몇 초, 무슨 요일까지 이제 어떻게 표현을 하는지 알아볼 텐데요. 그 전에 먼저 지난 시간에 내드렸던 과제를 복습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세 가지 숫자를 일본어로 어떻게 말하는지 제가 문제를 내드렸죠. 여러분 혹시 잘 해내셨는지 모르겠는데요. 자, 그러면은 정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3249만 452. 이거를 일본어로 어떻게 할까요? 3249만 452 라고 말합니다. 그 다음 두 번째, 8079만 503, 8709만 503 입니다. 자, 세 번째, 7012만 8620. 요거는요, 7012만 8620 라고 부릅니다. 어떻게 잘 해주셨는지 모르겠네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시간과 날짜 읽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날짜 읽기 부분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년, 월, 일 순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년은 일본어로 年이라고 말합니다. 자, 이제 요 앞에다가 숫자를 붙이게 되는데요. 읽는 방법에 대해서는 좀 조심해야 되는 게 4년하고 9년입니다. 1년부터 해가지고 1년, 2년, 3년, 4년이라고 부릅니다. 4년은 4년이라고 부르고요. 9년은 9년이라고 부르기도 하지만 9년이라고도 부릅니다. 자, 이 4년하고 9년, 4년, 9년 이 부분은 조심해서 잘 사용해 주시기 바랄게요. 자, 만약에 120년이라고 부르고 싶다. 이럴 때는 120년이라고 부릅니다. 자, 그리고 올해 2020년을 어떻게 일본어로 표현하냐? 2020년이라고 부릅니다. 자, 그 다음은 월입니다. 이제 일본어로 월은요, 음독으로 月 또는 月라고 하는데요. 날짜에서의 월은요, 주로 月라고 부르게 됩니다. 자, 여기서 또 조심해야 될 거, 4월하고 9월입니다. 순서대로 읽어보도록 할게요. 1月, 2月, 3月, 4月, 5月, 6月, 7月, 8月, 9月, 10月, 11月, 12月 라고 부릅니다. 4月하고 9月라고 부른다는 점 조심하시고, 그리고 7월 같은 경우에도 나나가츠라고 부르는 사람도 가끔 있어요. 네, 근데 대부분은 이제 시치가츠라고 부릅니다. 자, 그 다음에 1 부분인데요. 자, 1일부터 10일까지는요, 고유명사를 사용한다는 점 여러분 조심하시기 바랄게요. 요거는 외울 수밖에 없습니다. 아까 이제 저번에 이제 숫자에 대해서 설명을 했을 때 고유 숫자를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순 일본말로 하는 숫자, 一つ,二つ, 三つ, 四つ, 五つ, 六つ, 七つ, 八つ, 九つ, と라고 이제 설명해 드렸는데요. 요거 좀 비슷하게 가는 겁니다. 대신 1일 같은 경우는 약간 예외입니다. 순서대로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1日, 2日, 3日, 4日, 5日, 6日, 7日, 8日, 9日, 10日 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여기서 질문 하나가 들어옵니다. 자, 시아님, 여덟은 야츠인데 왜 8일은 요가라고 부르는 거죠? 자, 여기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옛날에 8일을 나타냈을 때는요, 옛날엔 야우가라고 쓰고 요가라고 읽었습니다. 옛날에는 말이죠. 발음하고 글자하고 맞지 않다가 이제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발음 그대로 이제 따가지고 요가로 이제 변하게 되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자, 그리고 11일부터는요, 여기 보이시는 니치를 사용하게 됩니다. 단 14일, 20일, 24일은 예외입니다. 자, 요걸 조심하고 한번 좀 읽어보도록 할까요? 11일부터 11日, 12日, 13日, 14日 라고 부릅니다. 자, 그리고 이제 계속해서 쭉쭉쭉쭉 가다가 20일에는요, 20日라고 하지 않고요, 20日라고 부릅니다. 20日. 자, 그리고 이어서 21일부터는 다시 원래 들어갑니다. 21日, 22日, 23日, 24日라고 부릅니다. 이제 끝에 4일이 들어가게 될 경우는요, 끝에 4가 들어갈 경우는요, 반드시 이제 요가라는 표현을 쓰게 된다는 점, 이것도 잘 아셔야 되겠죠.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하루, 이틀, 사흘, 나흘과 같이 날 수를 세는 방법이 있거든요. 이거를 일본어로 어떻게 표현하는가? 여기에서 가장 조심해야 될 게 하루입니다. 하루는 일본어로 이치니치라고 합니다. 아까 전에 보셨다시피 여기 1일 부분이 츠이타치라고 부른 부분도 있었죠. 이거를 츠이타치로 읽어야 될지 이치니치라고 읽어야 될지 잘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틀부터 열일까지는요, 이제 후츠카, 미카, 요카, 이츠카 쭉쭉쭉 가고 도카까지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질문이 들어옵니다. 시하님, 양력하고 음력을 일본어로 어떻게 표현하나요? 그리고 서기는 또 어떻게 표현하고 일본의 연호도 많은데 그것도 좀 알려주시면 안 될까요? 라고 하실 것 같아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자, 양력하고 음력은요, 이제 일본에서는 새 거하고 옛날 거라는 개념을 좀 가지고 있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제 양력은 새로운 달력이라는 뜻으로 신레키, 음력은 옛날 달력이라는 뜻으로 기우레키라고 부릅니다. 자, 그리고 서기 같은 경우에는요, 서기 2020년 이런 식으로 표현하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세레키라고 부릅니다. 서양에서 들어온 달력이란 뜻으로 이렇게 쓰인 거죠. 자, 그리고 일본 고유의 달력이란 뜻으로 이제 와레키라는 말도 있는데, 이 와레키 같은 경우에는 일본의 연호를 사용하기 때문에 이 부분도 좀 다뤄보고자 이 단어도 좀 가지고 와봤습니다. 일본 연호를 사용하는 이 부분에 대해서도 좀 자세하게 보도록 할게요. 가장 많이 사용하는 5개의 연호를 준비해봤습니다. 쭉 한번 좀 보도록 할까요? 메이지, 다이쇼, 쇼와, 헤이세이, 레이와. 몇 년 전까지만 해도 헤이세이라는 연호를 사용했거든요. 근데 이제 2019년부터 레이와라는 연호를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리고 새로운 연호가 시작될 때마다 사용하는 이 단어, 보통 첫 해를 이제 원년이라고 부르잖아요. 그래서 원년은 일본어로 간넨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2019년은 레이와 간넨이라는 이제 뜻이 되겠죠. 자, 그러면 올해 같은 경우에는 어떨까요? 2020년은 레이와 니넨이라고 부르고요. 그리고 그 다음 해인 2021년은 레이와 산넨이라고 부릅니다. 자, 그리고 날짜를 이야기할 때 어제, 오늘, 내일과 같은 표현을 쓰잖아요. 요거를 일본어로 어떻게 표현을 하는지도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을 기준으로 오늘은 교라고 부릅니다. 자, 어제 쪽으로 한번 보도록 할까요? 어제는 기노, 그리고 그 어제보다 하루 전인 그제는 오토토이라고 부릅니다. 자, 그럼 내일 부분으로 한번 가볼까요? 자, 내일은요, 아시타, 아스라고도 부릅니다. 그리고 그 하루 뒤인 모레는 아사떼, 그리고 또 하루 뒤인 글피는 시아사떼라고 부릅니다.
자, 이어서 제일 중요한 요일 부분인데요. 이거는 외울 게 그렇게 조금밖에 되지 않을 거예요. 이제 월화수목 금토 일 부분만 잘 외워두면은 이거는 굉장히 쉽습니다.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月曜日,火曜日,水曜日,木曜日,金曜日,土曜日,日曜日. 자, 지금부터는 시간을 읽는 방법에 대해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시 부분이 되겠습니다. 시는 이제 일본어로 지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이제 숫자가 붙으면서 이제 1시, 2시, 3시, 4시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되겠죠. 여기서 주의해야 될 거, 4시, 7시, 9시 부분을 조심하면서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1지, 2지, 3지, 4지, 5지, 6지, 7지, 8지, 9지, 10지, 11지, 12지. 자, 4시는요, 요지입니다. 용지도 아니고요, 시지도 아니에요. 자, 그리고 7시는 나나지가 아니에요. 시지지입니다. 자, 그리고 9시, 키우지 아니에요. 쿠지입니다. 자, 계속해서 분 단위인데요. 분은 일본어로 흥으로 표현을 합니다. 자, 근데 여기서요, 조심해야 될 거. 지난 시간에 얘기한 조수사 발음 변화보다 좀 더 넘은 변화가 생기는 그런 부분이거든요. 여기에 대해서 진짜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게 파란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변화된 부분이에요. 여기 조심하셔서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1분, 2분, 3분, 4분, 5분, 6분, 7분, 8분, 9분, 10분. 자, 분으로 발음이 되는 부분은 1분, 3분, 4분, 6분, 8분, 10분입니다. 조심하시고 잘 사용하시기 바랄게요. 자, 이제 초단위 부분을 볼 텐데요. 초는 일본어로 묘라고 있습니다. 자, 이 묘 같은 경우에는요, 바행에 해당되기 때문에 이제 조수사의 발음 변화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1秒, 2秒, 3秒, 4秒, 5秒, 6秒, 7秒, 8秒, 9秒, 10秒. 자, 발음 변화가 생기지 않았죠. 자, 이제 11초 이후로는 이제 그냥 숫자만 대입해가지고 사용하시면은 좋습니다. 자, 끝으로 시간 읽는 거에 대해서 가장 중요한 부분, 오전이냐 오후냐, 그리고 아침, 낮, 저녁, 밤에 대한 기초적인 단어를 보도록 할게요. 오전은 고젠, 오후는 午後라고 부르고요. 아침은 朝, 낮은 昼, 저녁은 夕方, 밤은 夜라고 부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연습 들어갑니다. 자, 만약에 지금 시간이 2020년 12월 22일 화요일 밤 11시 7분 56초다 라고 했을 경우 일본어로 어떻게 표현할까요? 자, 지금 일시정지 하시고 어떻게 쓰면 좋을지, 어떻게 읽으면 좋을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여러분 다 알아보셨나요? 그럼 지금부터 일본어로 어떻게 표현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2020年12月22日火曜日夜11時7分56秒. 자, 이렇게 읽기까지 다 해봤습니다. 자, 오늘 미니 클래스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자, 여러분께 과제 하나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지금 이 순간에 날짜, 요일, 시각을 일본어로 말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요, 방향과 위치에 대한 내용과 함께 일본의 기초적인 지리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아니, 나중에 여행 가기 위해서 일본어를 배우는데 기본적으로 도쿄가 어디인지, 오사카가 어디인지, 삿포로가 어디인지 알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미니 클래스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잊지 말고 가시기 바랄게요. 저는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ではまた!